함께할 수 있는 소중한 추억 나눔. 내가 가진 특별한 재능 나눔. 가치를 나누는 나눔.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나눔 실천. 천안시 복지재단이 함께합니다. 친구, 이웃과 함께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위해 천안시민 1만 명 행복기부에 우리 모두 함께합시다. 나눔은 어렵지 않아요. 여러분들의 작은 실천, 작은 정성, 작은 사랑이 모여 우리의 이웃들과 친구들에게 환한 미소와 행복한 일상을 선물해 줄 수 있답니다. 더 나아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도 있죠. 천안시 복지재단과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, 나눔으로 하나가 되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.